한민족을 사랑하는 크레이지 컨설턴트 서영진의 컨쇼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입학사정관이 어, 합격에 대한 평가 기준을 말한 인터뷰나 아니면은 저희가 이제 어, 입학사정관들을 만나면서 이제 체크했던 부분들, 그리고 기사에 나왔던 부분들을 저희가 종합해서 지금 오 부작으로 준비를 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 삼 부인 서강대학교와 숙명여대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강대학교는 어떤 학교일까요? 좋은 학교입니다. 거의 상위권 대학이라고 하는데, 뭐 서울대, 연대, 고대, 그리고 문과 쪽으로는 뭐 성균관과 서강대가 거의 비슷한 수준이라고 할 정도로 높은 학교입니다. 보통 어 예전에 이제 교과 전형 같은 경우 거의 일 등급 아이들이 들어갔고, 지금 학생부 종합전형 같은 경우도 일 등급에서 이 등급, 일명 제가 말하는 개초반 그 정도 아이들이 좀 많이 지원을 하는 편이고, 특목고 같은 경우는 뭐 삼, 사 등급도 일단 지원을 하겠죠. 자, 서강대학교는요, 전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자기주도가 있고요, 일반 전형이 있고, 아 그리고 하나가 더 있다면 알바트로스가 있는데, 알바트로스는 솔직히 제가 특목고 전형이라는 얘기를 정말 많이 했었습니다. 그만큼 특기자 전형에 좀 가깝기 때문에 그건 특기자 전형으로 뺄게요, 알바트로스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서강대학교의 전형에 대해서 이제 입학사정관이 말했던 자기주도와 일반 전형에 대한 부분인데, 솔직히 두 개가 음, 똑같습니다. 어, 거의 뭐 평가의 기준선은 비슷하게 보고 가요. 근데 하나는 수능 최저가 있고 하나는 수능 최저가 없다. 그리고 일반 전형에 대해서 이제 좀 보셔야 될 게 있는데, 일반 전형 같은 경우는 아, 이런 거죠. 우리 아이가 정시를 되게, 그러니까 수능을 되게 잘 봤어요. 그런 경우 만약에 수시를 집어넣은 학, 그러니까 학생부 종합전형 같은 경우는 수능 최저가 없는 경우가 많고 서류가 다 들어간 상태이기 때문에 만일 우리 아이가 수능을 잘 보게 되면 납치당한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서강대학교는 납치하지 않을 테니까 우리 서류를 언제 누냐? 수능이 끝난 다음에 서류를 제출하렴. 이 얘기는 뭐냐면, 네가 만일 수능을 좀 잘 봤다라면 우리 학교 지원, 어, 집어넣지 마. 하지만 수능이 솔직히 네가 생각한 것보다 좀 낮게 나왔다라면 우리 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을 도전을 해보라는 거죠. 그때 자기소개서를 집어넣으면 되니까, 서강대학교 일반 전형 같은 경우는 음, 수시를 통해서 납치당하는 경우를 좀 없애기 위해서 이 서류 제출을 좀 늦게 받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보면 충성심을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솔직히 좀 갖고요. 자, 서강대학교는요, 학업 역량, 학문, 학문적인 성장 가능성, 이것에 대해서 좀 중요시 본다라고 합니다. 자, 학업 역량 같은 경우는 뭐 내신이 될 수도 있고요. 뭐 또 세부 능력 특기사항을 통해서 학업에 대한 뭐 발전성이나 성장성 같은 것도 볼 수 있을 거고요. 뭐 동아리나 뭐 여러 활동에서 종합적으로 평가를 하겠죠. 그런데 일단 학업 역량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저희가 말씀드렸지만 일단은 기초 학업이 중요합니다. 어느 정도 내신이 받쳐져야지 우리 대학교 들어왔을 때 아이가 공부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지 그 부분은 반드시 체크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 이제는 학생부 종합전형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 학업을 이루어낼 수 있는 아이여야 돼요. 그런데 이런 거죠. 학업 역량은 뒷부분에 가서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학교마다의 편차가 있고 학교마다의 수준이 다를 겁니다. 그거를 서강대학교도 다 분석을 하더라는 거죠. 단순 내신 등급만 보지 않더라는 겁니다. 뒤에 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학문, 학문적으로 성장 가능성과 일반 성장과 개인 차별성 특성, 이렇게 네 가지를 본답니다. 자, 그런데 성장 가능성이 학문과 일반적 성장을 보겠대요. 이 성장 가능성은 그냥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발전 가능성, 저희 컨쇼에서 말하는 사 대 요소 중에 발전 가능성이 이 성장 가능성이랑 거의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학업적인 부분에서도 우리 아이가 어떻게 성장해 나가는지, 그런데 단순히 이제 뭐 성적이 어떻게 성장하는지도 보겠지만 학교 수준을 통해 갖고 그 성장, 원점수에 대한 성장률도 분명 볼 거고요. 어, 두 번째는 또 뭐 비교과 활동에 있어서도 학업적인 부분이 있잖아요. 그 부분이 또 어떤 식으로 자기주도적으로 성장하는지 이런 부분을 보겠다라는 거고, 개인의 차별적 특성이라는 건 다른 학생과의 차별성인 거죠. 어떤 스토리를 구성하거나 제가 무엇인가를 도전하고 뭔가를 학업에 대해서 비교과 활동을 한다라면 그거에 대해서 나만의 좀 독창적인 창의성이 좀 필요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학업 역량은 말 그대로 교과 영역을 통해 드러나는 학생의 학업적 역량을 말합니다. 하지만 내신 등급만 갖고 지원자들을 줄 세우는 그런 채점 제도가 아니랍니다. 자, 성적의 상승폭이 막 굉장히 가파르게 올랐다고 하겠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런 거죠. 뭐 일 학년 때 오 등급이었는데 삼 학년 때 이 등급까지 올랐다. 정말 가파르게 올라갔네요. 하지만 어, 고교 평균 등급이 이 등급 후반에 그칠 수도 있대요. 하, 왜 이런 얘기를 하셨을까요? 입학사정관이 우리 학교 이 등급 후반이라면 아, 한번 생각해봐야 되지 않나 라고 얘기하는 걸로 저는 솔직히 좀 들렸어요. 그리고 다른 과목 성적은 두루 우수한데 어떤 특정 과목만 좀 떨어진대요. 내신이 좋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학업 역량을 평가할 때는 원점수, 아까 말씀드렸죠. 학교 간의 수준을 이제부터 평가하겠대요. 원점수, 등급, 이수 과목, 표준 편차, 그리고 세부 능력을 읽어보겠답니다. 솔직히 서강대학교는 아시다시피 특목고가 지원하는 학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단순 등급이 아닌 이런 뭐 원점수나 등급, 이수 과목에 대한 단위, 세부 능력을 통해서 아이가 학업에 대한 학문적 성장은 또 어떻게 하고 있으며 그거에 대해서 자기 주도적인 어떠한 특성을 갖고 있는지 이런 게 종합적으로 있어야 된다는 게 지금 서강대학교가 말하고 있는 거네요. 심지어 성적으로 연결되지 않더라도 학습 과정에서 학생이 스스로 치열하게 노력했대요. 쉽게 말해서 이런 겁니다. 우리 아이가 만일 학업 성적이 좀 낮더라도 비교과 활동, 동아리를 통해서 그거를 보완하려고 노력을 했던 어떤 활동이 있거나 아니면 세부 능력 같은 데에 우리 아이는 솔직히 성적은 조금 낮게 아니면 성적이 좀 부족하게 형성되었지만 우리 아이 나름대로 어떠한 준비 방법을 통해서 공부를 했는지, 자기주도를 했는지, 수행평가는 어떤 식으로 했는지, 그러다 보니까 생각보다 저는 서강대학교는 세부 능력 특기사항이 좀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자기만의 좀 특성적인 자기주도 학습이나 아니면 어떤 교과적인 활동이 좀 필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서강대학교는 좀 깁니다. 자, 학업 역량만큼 중요한 평가 요소는 성장 가능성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발전 가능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발전 가능성은요, 학문적 성장과 일반적 성장 두 개로 나눠진답니다. 학문적 성장은 일단은 교과적인 걸 거고요. 일반적 성장은 비교과라고 보시면 되고요. 학문적 발전 가능성은 보통 교과 활동을 생각하기 쉬운데 꼭 그렇게, 그러니까 딱 교과 점수만을 그렇게 보진 않는데요. 동아리 활동의 본질적인 학업에 대한 부분들, 아니면 좀 학업과 관련된 어떠한 뭐 연구가 됐건 어떠한 계획을 세워서 뭔가 팀으로 실험을 하거나 이런 부분들도 좀 학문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들은 연계시켜서 보겠다라고 하네요. 자, 그래서 볼 수 있으면, 즉 교과와 비교과를 구분하지 않고 다양한 지적 성장 과정을 보겠대요. 자, 그러니까 서강대학교 생기부를 이제 우리가 계획을 한다라면 저희가 이제 지금 특강을 하잖아요. 저희 이제 오프라인 특강을 하고 이제 온라인 특강도 이제 조만간 삼월 삼십일일 날 저희가 홈페이지를 개편하면서 저희 이제 학생부 종합 특강에 대한 온라인 수업이 이제 저희 컨쇼에서 진행이 되는데, 저희가 이제 그 온라인 수업, 그러니까 오프라인에서 지금 학생들한테 수업을 할 때는 자신만의 스토리를 계획서를 짜고 그걸 통해서 무엇인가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어떠한 계획을 짜는데, 그 안에 솔직히 일 학년 활동, 이 학년 활동, 삼 학년 활동에 대한 어떠한 스토리 구성 보드를 가지고 계획성을 가져가라고 해요. 그 얘기가 다 이런 얘기입니다. 저희가 이거는 일 부, 이 부 할 때도 똑같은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성장 가능성, 발전 가능성, 자신만의 어떠한 스토리 계획성을 짜고 무엇인가 발전시켜라, 이런 얘기가 진짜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학생부 종합전형 같은 경우는 만약 우리가 준비를 할 거면 정말 제대로 알고 계획 세워서 준비하라는 거죠. 그것을 지금 뭐 컨쇼가 도와주고 있기는 하지만, 자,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사회라는 점을 고려한 평가며 사회라는 공동체 틀 안에서, 자, 공동체 나왔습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죠? 이제는. 자, 어떠한 아이가 이제 의사소통이나 아니면 학생들과의 어울림, 그리고 뭐 리더적인 성격, 그리고 뭐 인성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동체 의식, 배려심, 리더십 이런 것들을 또 포함해서 보게 됩니다. 결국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인성을 보겠다라는 거네요. 자, 학업의 성장, 개인의 성장, 개인의 어, 어떠한 개인 특성의 활동, 그리고 인성을 보겠다라고 하네요. 자, 이와 더불어 지원자가 개개인에 처한 다양한 환경이 있대요. 아, 우리 학교 수준 파악하겠습니다. 학교가 솔직히 음, 저는 학생부 종합전형 같은 경우는 학교가 좀 많이 도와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왜 그러냐면 담임 선생님이 어떻게 우리 아이를 어필해 줬냐에 따라서 대학의 평가가 달라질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기 때문에. 그런데 그런 처한, 우리 학생이 지금 처해져 있는 다양한 환경이나 여건도 개인의 차별적 특성이라는 요소를 통해서 분석을 해주겠대요. 자, 이런 겁니다. 제가 만일 학교가 특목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학교는 어떤 활동이나 이런 게 좀 많이 부족하다라면 그 여건에 맞게끔 나의 스토리는 있어야 된다는 거죠. 나 나름대로 무엇인가를 찾고 뭔가를 도전하고 뭔가를 노력을 해야 돼요. 학교가 만일 그 정도 프로그램이 안 돼 있더라도 프로그램을 기존에 있던 그 프로그램을 어떻게 응용하고 발전을 시켜야 된다는 거죠, 결국은. 그래서 지원자가 속한 고교의 교육 환경이나 이런 것들을 좀 따져보겠다라고 그렇게 평가를 하는데, 그렇게 따지다 보니까 뭐 특목고가 좋겠네요. 자, 서강대학교 학생부 종합은요, 모집 단위와 관련된 역량, 활동 경험 특별히 중시하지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아, 경희대학교랑은 좀 틀려요. 일명 저, 제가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합니다. 서강대학교 같은 경우는 되게 융합형 인재를 선호한다고. 쉽게 말해서 뭐 우리 아이가 문과적인 성향인데도 불구하고 과학이나 그리고 수학에 대한 이런 부분들도 솔직히 좀 챙겨야 되고, 우리 아이가 자연계지만 영어나 국어도 좀 할 줄 알아야 되면 사회 성적이 너무 낮아서도 안 돼요. 솔직히 서강대학교는 어, 융합형 인재를 선호하는 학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어떠한 특정적인 활동에 대한 스토리, 그러니까 전공 적합성에 대한 스토리도 중요하지만 되게 다양한 활동들, 그리고 뭐 자연과학 동아리 아이들이 사회과학 동아리 아이들과 뭔가 연합해서 뭔가를 만들어내거나 이런 솔직히 좀 총체론적 관점, 일명 좀 전체를 볼 줄 아는 이런 방향성의 생기부를 조금 만들긴 만들어야 됩니다. 자, 서강대학교 지원자 스스로 가장 많은 시간을 들여서 열심히 참여했던 활동이라면 또한 그 활동을 통해서 배운 게 분명하고 활동의 종류와 관계없이 어떻게 내가 그걸 통해서 무엇인가를 배우고 성장하고 그거를 연구하고 도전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딱 전공에 관련된 게 아니더라도 우리 학교는 그렇게 평가하지 않을 테니까 너의 성장성을 일단 먼저 봐줄게 라고 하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서강대학교 같은 경우는 모집 단위와 관련된 역량을 부각해서 애써 노력할 필요가 없답니다. 왜 그러냐면 수학과는 무조건 수학을 잘해야 된다고 생각 안 해도 된대요. 쉽게 말해서 이 밑에 써져 있는 거 자세히 읽어보시면 결국은 융합적 인재를 선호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활기록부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성적도 좀 골고루, 그러니까 어느 이제 특정 과목의 성적이 좀 낮지 않게 좀 보편적인 성적, 그러니까 좀 다 잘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뭐 보통 아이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합니다. 주요 과목만 잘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서강대학교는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하네요. 만일 뭐 사회학과를 가는 친구도 과학에 대한 어떠한 그런 부분들을 솔직히 좀 공부는 어느 정도는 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 융합형 인재를 좀 선호하는 학교가 바로 서강대학교입니다.
자, 실제로 서강대학교는 모든 학문이 연관되어 있고 융합형 관점에서 아이들을 뽑고자 하며 다전공 제도를 폭넓게 운영하고 있답니다. 아, 융합형 인재 선호한다라고 말하네요. 특히 이천십팔 년에 인문계열과 자연계열을 구분해서 각각 적용하던 수능 최저 능력도 통합시켰어요. 쉽게 말해서 우리는 문과, 이과 상관없이 학과를 지원할 수 있게끔 최저를 양, 이제 만들어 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서강대학교에서 이제 키워드를 보자라면 이런 거죠. 일단은 뭐 학업 성적이 좀 돼야 된다. 두 번째는 이제 생기부 안에 이제 뭐 전공 적합성의 부분도 있긴 있어야 돼요. 아예 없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그거보다는 좀 융합적인 아이 전체적으로 좀 보고 좀 전체성을 갖고 총체론적으로 좀 전체를 연관성 있게 좀 볼 줄 아는 아이, 그리고 그런 것들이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에 걸쳐서 좀 발전하는 모습들, 이런 것들을 보겠다라는 게 서강대학교네요. 네. 자, 서강대학교는 솔직히 제가, 제가 되게 좋아하는 학교입니다. 성균관보다도 서강대학교를 솔직히 좀 선호하는 이유는, 서강대학교, 성균관은 솔직히 저희가 음, 요번에 오 부 방송 안에도 포함이 안 돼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일단 특목을 너무 많이 사랑하는 것 같고요. 또 생기부 분석이나 또 인터뷰 내용들을 봐도 좀 난해한 것들이 있고요. 저랑은 좀 안 맞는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빼버렸고요. 대신 서강대학교를 집어넣습니다. 저희 컨쇼가 좋아하는. 그래서 서강대학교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하시면 유리하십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 다음으로 볼 대학교는 바로 숙명여자대학교입니다. 자, 음, 이화여대 할 겁니다. 할 건데 뒷부분에 할 거고요. 오늘은 일단 여대 중에서 이제 숙명여대, 여대 중에서는 이제 탑투라고 저는 얘기를 합니다. 이대 다음에 숙대라고 많이 얘기하고, 숙대 수준이 어느 정도입니까? 라고 말씀을 이제 물어본다라면 뭐 동국대, 홍대 그 정도 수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주관적인 생각이겠지만 한 그 정도 수준입니다. 자, 숙명여대는 그렇게 길지 않아요. 인터뷰 내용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자, 보겠습니다. 지원자가 주요 교과 외에 다른 교과 학업의 의미를 둘 때 살펴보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자기소개서에 제이 외국어의 의미를 두고 학습했다고 적혀 있다라면 그 과목의 성취적 성적 추이를 본대요. 자, 우리 아이가 저 이거 좋아해요. 저는 이거를 잘합니다. 그랬을 때는 자기소개서뿐만 아니라 생기부 내용 안에 그거에 대한 어떠한 뭐 성적이 발전이 되거나 아니면은 세부 능력에 우리 아이가 어떤 식으로 자기주도적인 학습을 통해서 발전했는지 이런 것들을 다 총체론적으로 다 연관시켜서 평가를 한답니다. 그러니까 일 단계 때 제가 보기에는 성적만 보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원자의 학업 충실성을 평가할 때도 활용하고요. 주요 과목에서만 높은 점수를 받았다고 해서 해당 지원자가 학업에 충실했다고 보기 어렵대요. 아, 서강대학교처럼 융합형 성적을 좀 선호한답니다. 우리 아이가 뭐 국어국문과를 갈 거기 때문에 국어 점수가 월등하다라고 우리는 뽑지 않아요. 전체적인 성적이 어느 정도는 나와야지 뽑고요. 또한 좀 융합형 인재라는 건 서강대학교 때 계속 설명해 드렸기 때문에 이제 아시겠지만, 어, 숙명여대 같은 경우도 이제는 성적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어느 쪽으로 좀 편중되지 않아야 된다라는 거겠죠.
자, 숙명여대는 질문사항이 좀 있었어요. 숙명여대가 서류 평가에서 보는 항목은 학업 수행 능력, 전형 적합성, 전공 적합성, 인성 이렇게 네 가지를 본답니다. 학업 수행 능력 같은 경우는 내신 성적이나 이런 뭐 세부 능력을 통해서 학업을 보겠다라는 거고요. 전형 적합성이라는 건 우리 학교가 만들어낸 그 전형에 우리 아이가 얼마큼 적합한지, 그리고 전공 적합성은 뭐 많이 말씀드렸죠. 전공에 관련된 어떠한 뭐 뚜렷한 진로 방향이나 자기가 그걸 위해서 도전하고 노력했던 부분, 그리고 인성, 이렇게 네 가지를 본답니다. 인성은 뭐 리더가 됐건 의사소통이 됐건 뭐 배려 이런 거겠죠. 자, 그러면 각 항목의 배점이 똑같습니까? 이렇게 네 개인데 이거를 삼십 이렇게 똑같은 배점을 줍니까? 라고 했을 때, 아, 그렇지 않습니다. 숙명대학교 같은 경우는 동일하게 그렇게 평가하지는 않고요. 네 가지 항목 중에 지원자의 학업 수행, 일명 성적 제일 많이 보겠대요. 그러니까 숙명대학교 같은 경우는 내가 성적이 조금 낮은데 좀 비교과가 강하다라면 피해야 되는 학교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좀 학업 수행 능력에 대한 평가 비중이 가장 크다라는 건 학업 성적이 어느 정도 받쳐진 상태에서 가야 된다라는 거죠. 자, 고교 과정에서 충실히 이수를 통해 기초 학업을 갖췄는지, 자, 주요 과목 보겠대요. 입학 후 대학 교육에 학업을 잘 수행, 수행할 수 있는지 보겠대요. 전공, 그러니까 전공 학업도 보겠답니다. 쉽게 말해서 저희 컨쇼에서 말하는 기본 일명 기초 학업, 주요 과목과 전공과 관련된 학업이 얼마큼 조화롭게 성적이 형성되어 있는지, 이 부분이 일단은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성적 위주로 뽑겠다라는 겁니다. 학생부 종합인데도 불구하고 성적이 좀 중요하다라고 보는 거고요. 학생부에 드러난 객관적인 사실들을 대해 학생 스스로 어떻게 의미를 두고 구체화했는지 그거를 자기소개서를 통해서 살펴보고요. 반대로 자기소개서에 학생의 의미가 있다라면 그 스스로 우수하다고 여기는 역량에 대해서 교사가 또 어떻게 평가했는지 이런 것들을 다 연관시켜서 아이를 평가를 하겠다라고 하네요. 가장 좋은 평가가 어, 받는 것은 두 자료를 말하는 바와 일치한다라는 거죠. 쉽게 말해서 이제 숙명여대 같은 경우는 자기소개서를 쓸 때 솔직히 이제 저희 컨쇼 방향이랑은 좀 틀립니다. 무슨 말이냐면 내가 어떠한 거를 발전시키고 무엇인가를 만들어내고 했던 좀 부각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이제 생기부에 어느 정도 기재가 돼 있고 어느 정도 자랑질이 돼 있는 걸 자소서에다가 더 구체적인 어떠한 이제 스토리 구성을 해야 하면 그런 것들을 다 연관시켜서 평가를 하겠대요. 그러니까 음 저희 이제 컨쇼 수업을 들은 학생들은 알겠지만 저희랑은 좀 안 맞네요. 그죠? 자, 가장 좋은 평가를 받는 것은 두 자료를 말하는 거와 일치한대요. 그러니까 그 연관성들의 스토리를 좀 따지니까 자소서를 쓸 때 솔직히 좀 내가 학교에서 좀 좋게 평가받은 부분을 더 부각해서 자랑하는 게 숙명여대 자기소개서 쓸 때 좀 유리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예를 들어 자기소개서에 의미 있다고 썼지만 학생부의 기재가 잘 안 됐을 경우는 아, 좋은 평가를 받기 힘들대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 숙명여자대학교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해드렸어요. 숙명여자대학교는 솔직히 좀 이제 성적 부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자기소개서 드리, 이제 쓸 때 팁을 하나 드렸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이제 준비한 학교는 서강대학교랑 숙명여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어, 두 학교의 공통점은 좀 융합적인 인재, 그리고 좀 숙명여대 같은 경우는 좀 학업에 대한 부분이 중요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서강대학교와 숙명여대에 대해서 이제 입학사정관이 말하는 평가 기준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렸고요. 다음 사 부 방송 때 또 다른 타 대학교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